광주시가 다음 달부터 주택 임대차 계약 미신고자에게 과태료를 부과합니다.
주택 임대차 계약 신고제는 실거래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임차인의 권리 보호를 위한 것으로 보증금 육천만 원 또는 월세 삼십만 원을 초과하는 주택 임대차 계약 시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해야 합니다. 기간에 신고하지 않으면 양측에 최소 이만 원에서 최대 삼십만 원의 과태료가, 거짓 신고 시 과태료 백만 원이 부과되며 임대인, 임차인 중 한 명이 신고하더라도 공동신고로 처리됩니다.
사 년간의 주택 임대차 계약 신고제 계도기간 종료에 앞서 우리 시는 시민들의 혼란을 줄이기 위해서 온 오프라인으로 적극 홍보해왔습니다. 유월부터 주택 임대차 계약을 신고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가 부과되는 점 유의하시길 당부드립니다.
신고 방법은 주택 임대차 계약서를 지참 후 대상 주택 소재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거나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 누리집에서 가능합니다.
임차인 보호를 위한 제도인 만큼 적극적인 참여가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향입니다.